반갑습니다. 이투스 수학영역 차현우입니다. 자, 드디어 인사이트 수학투 강좌도 끝났습니다. 어, 개념 강좌 중에 볼륨이 가장 큰 거의 뭐 오십 강에 육박하는 어, 수학투 개념 강좌 끝났고요. 뭐 기본 개념, 실전 개념, 고난도 문제풀이, 수능의 킬러 문제풀이, 기출문제 분석 전부 다 이 한 강좌에서 녹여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를 했는데 어, 긴 강의를 완강한 만큼 끝까지 따라온 학생들 굉장히 보람이 컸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선생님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수원수투 같은 강좌는 끝날 때 마지막에 에필로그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요 영상이 그 영상이고, 수학 원에서는 선생님이 큐브를 한번 맞춰봤는데 선생님이 취미가 되게 많거든요. 취미가 되게 많은데 뭐 게임하는 게 사실 가장 큰 취미고, 게임을 이렇게 교육 방송에서 틀기가 좀 그래서 게임은 이제 안 했는데 뭐 퍼즐 맞추는 거, 게임하는 거, 그 다음에 또 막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어떤 학생이 또 댓글로 먹방을 보여달라고 하는데 이거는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수학 다 끝났어요. 근데 수학 다 끝났는데 끝나도 끝난 게 아니죠. 왜? 진짜 수능이 끝나야 끝나는 거잖아. 그잖아. 그리고 수학 투 같은 경우는 과거 수능에 삼십 번으로 출제가 되었던, 현행 수능에서 이십이 번으로 출제가 된 오답률 일 등짜리 문항이 수학 투에서 매년 출제가 됩니다. 올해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래서 끝났지만 아, 내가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다라든지 또는 뭐 다 이해했어, 어, 이런 느낌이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게 당연한 거죠. 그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근데 수능에서는 그런 문항이 나오고, 내가 과거에 시작하기 전에는 굉장히 미흡한 상태였다고 하더라도 일단 이 마지막까지 완강을 하고 마지막 요 에필로그 영상을 보고 있다고 하면은 이미 여러분들은 굉장히 많은 걸 이뤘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아직 갈 길이 어, 더 남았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마지막 해보고 싶은 이야기는 요거예요. 앞으로도 수많은 난관들이 있을 겁니다. 어, 내가 수학투를 하나도 몰랐던 상태에서 이제 완강을 하면서 뭔가 충만한 상태가 됐지만 또 모의고사를 보면은 생각만큼 점수가 안 나올 수도 있고요. 성적이 쫙 올라서 이제 됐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또 한두 번 모의고사 더 보니까 성적이 떨어질 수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런 상황들이 일 년 내내 지속이 될 겁니다. 후수 강좌가 또 있어요. 후수 강좌, 뭐 기출 시너지 강좌도 있고 또 엔제 샤샤 강좌도 있는데 그 문제를 풀다 보면은 막 특정 단어는 계속 모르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어려워봤자 고등학교 수학이고 아무리 어려운 문제라고 해도 정답이 있고 사람이 만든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느 누구도 현재 어느 시점에 어느 수준이어도 올바로만 공부하면은 수능 당일날 무조건 점수로 보상받을 수 있을 것을 확신하고요. 어, 그래서 뭐 하고 싶은 말 이렇게 선생님이 요즘에 또 인스타 감성으로 <laughs> 태그로 써놨는데, 포기하지 마시고 복습을 하는 게 지금부터 해야 되는 일이에요. 왜냐면 한 번 공부했어, 이해했어. 당연히 점수로 바로 확 나오지 않습니다. 예, 반드시 복습 필수고요. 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문제를 빨리 푸는 게 수능에서 점수랑 직결되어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몇 번 이야기했었는데 그러려면 더더욱 더 복습이 중요하고 후수 강좌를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마지막 이제 하나 이야기만 하고 요 마지막 에필로그는 마무리를 할 텐데, 선생님이 있었던 일이야. 학창 시절에 선생님은 영어를 진짜 못했습니다. 영어를 진짜 못, 지금도 영어를 되게 못해요. 뭐 에피소드를 잠깐 이야기를 하면은 선생님이 대학교 다닐 때 서울대에서 텝스라는 시험을 봤어요. 대학교 사 학년 때 텝스를 봐서 몇 점 이상이 넘으면 졸업을 시켜주고 대학원을 갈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 텝스라는 영어 시험이 구백구십 점 만점에 몇 점이었더라? 아, 오백 점인가 오백오십 점인가? 한 반절 조금 넘게 받으면 구백구십 점 만점인데 뭐 졸업하는데 지장이 없었습니다. 근데 어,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열심히 공부하고 대학교 일, 이, 삼, 사 학년 동안에 계속 영어로 된 책만 봤거든요. 근데 수능에 텝스 처음 봤는데 어, 생각보다 점수가 너무 못 나와가지고 되게 막 부끄러웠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정도로 잘 못했고 학창 시절에도 중학교 올라가기 전에 초등학교 육 학년 겨울방학 때 에이비씨디를 처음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학창 시절이 지금하고 커리큘럼이 달라가지고 뭐 에이비씨디를 초등학교 육 학년 겨울에 처음 배웠다고 하면은 뭐 말 다 했지, 그지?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영어를 잘하고 싶은 거야. 왜냐면 선생님 수학, 과학은 엄청 잘하거든요. 어, 그냥 뭐 다, 어, 선생님이 있던 지역에서 날렸습니다. 근데 영어는 그에 훨씬 못 미치니까 막 너무 스트레스가 받는 거야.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해봤죠. 어떻게 하면 잘할까? 첫 번째로 영어 단어가 영어 공부의 기본이잖아. 단어를 막 겁내 외웠어요. 근데 또 막 난관에 부딪혔어. 막 그러다가 이제 쌤이 막 잘하고 싶은데 약간 자존감이 무너지니까 자존감을 좀 하기 위해서 했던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세상에서 가장 긴 영어 단어를 한번 외워보자. 그래서 이걸 내가 외울 수 있으면 어, 영어 단어 외우는 건 그냥 거기서 더 이거보다는 쉬울 테니까 해서 실제로 한번 외웠습니다. 어, 그 단어 외웠는데 그 단어가 이 단어야. <laughs> 단어 엄청 길죠. 어, 어, 이게 뭐 화산에서 생기는 규산온 화합물을 흡입해가지고 폐에 먼지가 쌓여서 생기는 병 뭐를 이렇게 나타내는 건데, 그래서 외웠어. 근데 외웠는데 당연히 너무 기니까 단어가 사십오 자나 되기 때문에 외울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외울 거야에 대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게 아무리 어려워도 백 자건 천 자건 어차피 암기라고 하는 거는 반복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자존감이 이걸 외우면은 좀 자존심이 살 것 같고 영어 공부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중학교 삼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이걸 외웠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외우고 있습니다. 어, 발음이 되게 어렵죠. Pneumono ultra microscopic silico volcano coniosis라는 단어예요. 단어는 P N U M O N U L T R M I C R S C O P I C S I L I C O V O L C A N C O N I O S I S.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외우고 있는 거야, 진짜로. P N U M O N U L T R M I C R S C O P I C S I L I C O V O L C A N C O N I O S I S 외웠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 이후로 어, 영어 단어가 나오면 어, 선생님 지금도 마찬가지. 영어 단어는 자신감 있게 되게 잘 외웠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한번 난관이 있었습니다. 영어 단어 외운다고 영어 점수 잘 안 나오잖아. 영어는 독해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수능 영어 잘 보기 위해서, 아, 지금하고 많이 달라요. 영어 선생님이 혹시나 보고 계시면은 또 반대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하고 달라요. 그때 당시에는 영어 해석만 하면 답이 나왔었습니다. 지금은 한글로 번역을 해놔도 답이 고르기 힘들다면서 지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영어 잘 못하니까 대학은 가야 되니까 수능 점수는 잘 받아야 되니까 그냥 드립다 문제만 풀었습니다. <laughs> 계속. 그래서 진짜 신기하게 영어 문제집 한 권 정도를 푸니까 평균 점수가 일 점 오더라고. 그래서 한 삼십 권 풀고 대학 갔습니다. 어, 그랬던 거고요. 어, 여러분 수학투 완강하느라 고생 많았고 쌤은 다음 후수 강좌에서 여러분들 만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